현대오피스 국산 지폐계수기 V 칠이공. 수표 감별 기능이 탑재된 똑똑한 지폐계수기로 지폐를 사용하는 모든 곳에서 유용한 제품입니다. 최대 삼백 매의 넉넉한 hopper와 stacker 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지폐를 계수하고 계수 상태를 엘이디 표시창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en key 방식의 버튼을 적용해 보다 쉽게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폐 사이즈와 두께 조절이 가능하며 손잡이와 고객용 디스플레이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매수 설정 기능, 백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매수를 숫자 키로 누르면 지폐를 지정한 숫자만큼 계수합니다. 합산 계수 기능, Add 버튼을 누르고 계수하면 지폐의 매수 합산이 가능합니다. 수표 감지 기능, 엠지 버튼을 누르면 자기 성분 검출을 통한 위폐 감지가 가능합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